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화고 영어를 전담하는 온율학원 원장 이진구입니다. 오늘은 어, 아시다시피 지금 한창 기말고사 기간이잖아요. 영어가 첫날 끝났죠. 그래서 영어 분석에 대한 총평과 함께 이번 시험의 특징, 그리고 이제 이 학년이 되는 친구들이 어떤 방향을 가지고 영어 학습을 해나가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여기 지속적인 용암 영어 난이도라고 써놨는데 이번 수능이 아, 정말 역대급 일 등급 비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전 상대평가 시대보다도 더 어렵게 영어가 출제돼서 지금 이 용암 영어라는 어떤 어, 핫한 키워드가 뉴스를 지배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지난 중간고사 그리고 이번 기말고사 역시나 시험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징적으로 용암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영어 시험이 앞으로도 결코 이렇게 쉽지 않을 것 같다. 어, 이 학년도 같은 기조로 좀 흘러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특징을 좀 살펴볼게요. 우선 이제 네 번의 시험을 보셨기 때문에 각 문항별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는 생략할게요. 그건 대부분 이제 아시니까요. 어, 외부 지문 출제 비중이 강화되고 있어요. 이번에도 교과선 역시나 삼, 사 과에서 네 문항 정도, 부교재가 거의 두 배에 달하죠. 열 문항. 그 다음에 외부 지문이 연계, 비연계 합쳐서 여섯 문항이 등장했습니다. 아, 이렇게 외부 지문이 많이 나오다 보니 아무래도 좀 본질적인 영어 학습 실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고득점에 좀 지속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일 등급은 한 팔십오 점에서 팔십칠 정도를 예상해 봅니다. 어, 아마 지난 시험이 워낙 어려웠기 때문에 지난 시험이 일 컷이 거의 팔십삼 점이었잖아요. 그거보다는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글쎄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지난 시험과 비슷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기말고사는 중간고사 수행이 합쳐지기 때문에 또 그 최종 등급을 어떻게 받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일단 요건 보수적으로 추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다수의 외부 지문을 제가 적중을 했어요. 어, 지금 학생들이 댓글에 어, 외부 지문 때문에 십 분 시간을 벌었습니다. 쌤 너무 감사해요. 그대로 맞추시다니 덜덜 뭐 요런 어, 기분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줬는데 어, 앞으로도 열심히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킬러 문항들 특징을 좀 보면요. 어, 이게 이제 외부 지문 적중 사례인데 어, 처음에 여기 연결사 문제였어요. 여기 지금 A에 들어갈 말, B에 들어갈 말 전부 다 부교재 원래 지문과는 다릅니다. 어, 지금 A번은 여기 draw on이 나왔는데 저 단어가 이제 이용하다, 활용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B를 좀 주목하셔야 될 게 원래 여기가 however, but 이런 역접의 연결사였어요. 근데 답이 뭐였냐? still입니다. 우리가 사실 still 어떻게 외웁니까? still은 여전히라는 부사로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하죠. 자, 근데 쌤이 수업 시간에 뭐라 그랬냐? 우리 학교에서 두 가지 연결사가 자주 출제가 된다. 특히 그 역접의 구간에 제가 잠깐 분필의 힘을 빌려보면 기억날 겁니다, 우리 친구들. 어, however나 but이 있는 자리에 이 even so, 그 다음에 still 이런 것들이 대문자로 문두에 쓰이면 때문에 역접의 의미가 있다고 누차 강조했었죠. 또 역시나 우리가 실모 오 회 삼 번을 통해서 훈련했던 것이 그대로 나왔어요. 지문은 달랐어요. 지문은 달랐는데 어, 쌤이 어쩌다 보니 이렇게 정답의 숫자까지 맞추게 됐네요. 요 still을 기억했던 친구들 잘 맞췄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면 이게 이제 외부 지문 적중 사례인데 마지막 논술형 오 다시 이 번 문제였습니다. 이 두 문제가 합쳐서 오 점입니다. 오 점. 적은 점수가 아니죠. 특히나 이렇게 시험이 어려울 때는 이 점, 일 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소중해요. 자, 요약문을 완성하는 거였는데 사실 여기 답이 되는 단어가 ignorance. 그 다음에 두 번째 답이 justice인데 원문에 없던 단어예요. 근데 쌤이 뭐라 그랬습니까? 분명히 이 존 롤스가 제시한 해결책과 관련해서 다수의 외부 지문이 veil of ignorance라는 단어를 채택하고 있다. 그 무지의 베일. 정말로 쌤이 실무하면서 이 회, 삼 회, 오 회 마지막 외부 지문 대비할 때도 이렇게나 강조를 했었어요. 자, 동형 모의고사 삼 회 논술형 삼 다시 이 번은 아예 veil of ignorance의 작동 원리를 한국어로 써보라고 했었고, 자, 여기 외부 지문 수업을 보면 여기 보이세요? veil of ignorance가 어휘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 라는 마지막 외부 지문 강훈련 특강을 통해 역시 강조했습니다. 어, 좀 소름 돋지 않았어요? 어, 친구들이 이제 문자나 디엠이 와서 이 초 컷했다. 어, 이 ignorance라는 단어 그대로 썼다 라는 친구들이 꽤 많아서 기분이 좋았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또 이런 걸 열심히 찾는 건 쌤의 몫이니까 어, 믿고 맡겨주시면 어, 열심히 찾아드리겠습니다. 이 단어가 원래는 보통 무식함이라고 아이들이 많이 외워요.
무지무식함이니까 좋은 의미로 연결이 되지 않죠. 하지만 이 원문의 내용이 우리 시험 범위 내에서 어, 자신의 입장, 이해관계에 있어서 모르는 상태가 돼야 객관적이고 평등한 사회를 설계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 ignorance를 존 롤스가 제시한 핵심적인 해결책, 문제에 대한 존 롤스의 어떤 핵심 단어 기억해야 됐다고 말씀드린 게 그대로 나왔던 문제입니다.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법 변형에 대한 적중 사례인데요. 이게 지금 답이 되는 논리가 뭐냐면 find it more difficult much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자리 오 번에 가목적어에 페어링 되는 진목적어를 써야 돼요. 기억나시죠? 근데 쌤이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우리 학교 시험에 사실 가목적어를 안 낸 적이 없는데 지난 세 번의 시험에 비중 있게 출제된 적이 없다. 그래서 요번 시험 범위에 뭔가 나올 것 같다. 쌤이 거듭 강조했습니다. 자, 그리고 진목적으로 올 수 있는 게 부정사나 이렇게 that절이 이끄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지금은 locate가 동사죠. 그래서 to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음, 이해되시죠? 자, 이거 언제 했습니까, 우리? 동형 모의고사 칠 회. 무려 우리가 일곱 번의 동형 모의고사를 봤죠? 이건 외부 지문 대비였는데 쌤은 심지어 완벽하게 여러분에게 체화시켜 드리기 위해서 어, 서술형으로 내버렸죠. 이렇게 가목적어와 진목적어를 써서 게다가 의미상의 주어와의 관계를 수동으로 반영해서 영작을 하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 두세 번에 걸쳐서 우리가 내용 정리했던 거 아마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자, 이제 우린 이 학년으로 넘어가게 돼요. 음, 일 학년은 네 번의 시험을 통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 어려운 동화고 영어 시험에 적응하시고 또 치이시느라 어, 정말 노고가 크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에게 남은 이 년이 있어요. 이걸 잘 대비해서 결국에 잘 졸업하는 게 우리의 몫이겠죠. 자, 내신과 수능은 원래 성격이 달라서 대비하기 어렵지만 쌤이 이전에 설명의 영상에도 올렸듯이 동화고 이 학년은 보통 이제 수능이나 평가원 기출 문제집을 부교재로 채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방학 때 삼 년치 정도의 평가원과 수능 기출을 학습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요번 방학 때요. 자, 넘어가서 보면 이게 이 학년 부교재라고 했었죠. 시험 범위 내에 이십일 년 수능 삼십사 번 이런 게 들어있어요. 잠깐 멈춰보고 영어 문장 해석과 한국의 해석이 잘 연동이 되는지, 이런 문장을 만났을 때 내가 핵심 진술을 잘 파악할 수 있을지 느껴보세요.
쉽지 않을 겁니다. 일 학년과는 완전히 확연하게 부교재 자체의 난이도가 달라요. 그래서 실제로 이 학년 되면 어, 부교재의 난도 때문에 내신을 포기하겠다라는 학생들이 꽤 많이 생깁니다. 여러분 지금 고일 모의고사 일 등급 나온다고 안심할 때가 아니에요. 어, 반드시 수능 수준의 영어 독해를 완성시켜 놓으셔야 돼요. 이건 이제 이 학년 기출문제 예시인데요. 이렇게 한국어로 설명하는 문제들이 꽤 많이 나와요. 이 학년은. 영작은 다소 비중이 좀 줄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능이나 평가원 기출을 가지고 어, 필자가 주장하는 핵심 진술의 요지, 그 다음에 글의 내용을 정리하는 거, 이런 게 정말 중요한 시험입니다. 자, 넘어가세요. 그래서 세 가지에서 쌤이 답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단어장은 한 단계 좀 높여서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수능이나 평가원은 우리 수능 이천에 나오는 단어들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루지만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다루지 않는 것도 사실이에요. 이걸 통해서 이번 겨울에 어휘를 완성합시다. 넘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카운터 킬러라는 어, 평가원 수능 킬러 문항들을 집대성해 놓은 교재들이 있어요. 말 그대로 킬러 문항에 대비하자, 요런 의미의 교재입니다. 자, 그래서 어법, 어휘, 빈칸, 순삽 제목에 이르는 킬러 문항을 집중 훈련할 겁니다. 그리고 주간 독해 과제에는 동화고 이 학년 기출을 포함해서 여러분이 이 학년 내신 대비에 대한 어떤 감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 어, 우리 요것도 이제 주간지에 대한 얘기인데 우리 주간지는 어, 비시험 기간에 열심히 풀었었죠? 거기다 이제 동화고 기출이 추가로 출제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학년은 다른 과목과의 학습 균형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주 일 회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십이월부터요. 어, 화목토고요. 어, 십이월은 기존 요일이 유지가 돼요. 일월부터 이렇게 좀 줄여서 운행을 할 생각이고 운영을 할 생각이고요. 어, 이렇게 다섯 시부터 여섯 시 반까지 한 시간은 클리닉. 이때 이제 모여서 단어 보고 그 다음에 필요한 날은 모의고사도 좀 보고 이러겠죠. 나머지 세 시간을 내리 선생님이 직접 다 수업을 합니다. 우리 유정쌤께서는 예비고일을 이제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어, 예비고 이 같은 경우에는 쌤이 오롯이 맡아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하루인데 괜찮겠냐? 여러분, 이틀 영어 공부할 시간 있으세요? 없어요. 아무리 영어가 이번에 불수능으로 출제가 됐다 하더라도 일단 여러분이 수능 볼 때 어떤 난이도로 출제될지 알 수가 없을 뿐더러 아무리 영어가 일 등급이 이번에 삼 퍼센트라고 할지라도 어, 실제로 정시에서 영어 비중을 따지면 그닥 높지가 않죠. 어, 균형 있게 학습하셔야 됩니다. 안정적으로 이 등급 이상을 확보한다는 생각으로, 그 다음에 어, 나중에 이제 수시에 있어서 최저 등급을 맞춰야 하는 학생들은 뭐 일 등급을 맞아야 될 필요도 있겠지만 이 등급 이상이면 쌤은 더할 나위 없이 좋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방학 동안 열심히 학습할 준비하시고 아직 시험이 남았죠? 여러분 화요일까지 시험인 걸로 쌤이 알고 있습니다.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일 학년 유종의 미를 스스로에게 거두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쌤이 마음속으로 최선을 다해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쌤은 이만 물러나기로 하고요. 어, 궁금한 점이나 그 다음에 일 컷에 대한 또 등급 컷에 대한 정보는 정보가 더 많이 취합되는 대로 어, 제가 상세하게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성적 우수자는 일단 서른다섯 명 정도는 어, 팔십오 점 이상을 확보한 것으로 보이고 그중 이제 스무 명 정도가 구십 점 이상을 안정적으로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서술형이 어, 좀 가감점의 여지가 좀 있어요. 한국어로 쓰는 것도 있고 해서요. 그래서 정확한 수치가 나오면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